엄마 불꽃 가봤어? 불꽃 축제? 가만.
이따도 여기다 모셔다 드리면 되죠?
네네.
아.
텐트 쳐놓고 그냥 미리 나와서 기다리는 거야?
그렇지, 자리 잡아놓고. 와, 여기 주차 난리 났다. 오, 이야, 엄청 좋네. 이야, 저거 타나 봐요, 저거. 엄청 크네. 와, 날씨 엄청 좋다. 엄마 여기 처음 와보나? 한강을 처음 와보나?
한강 처음 와보지. 여기 처음 와보지.
개인 배로
해놓은 거야?
나도 저 배 살라고 면허 땄는데.
면허 땄다고?
근데 배 관리가 너무 비싸갖고 배를 못 사겠어.
그냥 차는.
이 곡은 특별히
너무 좋아, 너무. 아, 죽인다, 죽여.
상의 부장님이 해주신 내용인데?
이야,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고. 장난 아니다, 이거 봐. 오, 뭐야.
와인 드실 분?
저 한 잔 먹어요. 네, 진짜 예쁘다. 저기 사람 엄청 많네. 어휴, 저 배는 무슨 연주까지 하네? 배들. 와, 저거는 배를 조그만 걸 빌렸나 보다. 가족 딱 3명 탔네. 오! 와! 엄마 보여? 엄마는 갑자기 수다를 떨고 계세요. 처음 보는 분이라. 어머님은 여기서 가족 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붙잡고 제 결혼 얘기를 자꾸 하고 계세요. <laughs> 결혼을 안 한다고.
우와. 저거 봐. 와, 와, 와. 방금 그게 제일 멋있네. 끝났다고 막 도망가네 이제. 오, 파도가 온다. 끝났는 줄 알았는데 안 끝났네? 끝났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잘 보여.
와. 오. 와. 근데 좀 위험하게 간다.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배도 많은데. 저런 거 조그만 배 저거 뒤집어진다고 이거. 피난 가는 거 같아, 피난. 배들이 그냥 난리가 났네. 소래포구에서 안 하나? 소래포구에서?
소래포구에서도 소래 축제 때 해지? 근데 안 갔지.
일찍 시작했어요?
한 1시간 20분, 한 1시간 10분 하던데?
그러면 8시?
예.
8시 정도?
그냥 그 라인 빙글빙글 돌아도 볼 수 있겠던데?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예.
그냥 다리 건너고 다리 건너고 다리 건너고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중간에 막히면 고맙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도 되겠던데?
예.
재밌었어.
재밌었어.
고마워, 아들.
응. 언제 가봐 이런 걸.
응?
나도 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니까.
<laughs> 응.
쉽지 않지.